이십구일 새벽 발사한 미사일을 포함해 북한은 올해 들어서만 아홉 차례 걸친 미사일 도발을 했습니다.
미사일 개발에 광적으로 집착하며 내부 결속을 다지고 대미 협상력을 높이려 한다는 것이 일반적인 분석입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십구일 새벽 발사한 미사일까지 포함해 북한은 올 들어 아홉 차례 미사일 도발을 했습니다. 지난 이월 십이일 북극성 이형을 시작으로 삼월 육일에는 개량형 스커드 미사일 네 발을 발사했고 오월 십사일 중거리 미사일 화성 십이형, 이십일일에는 북극성 이형, 기종을 가리지 않고 미사일을 발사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만 세 번째입니다. 게다가 이십칠일에는 대공미사일 케이엔 공육을 발사하며 대공미사일 능력도 과시했습니다.
만약 요격한 표적이 미사일이라면 북한이 탄도미사일 요격을 위한 초기 능력을 확보해 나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차례 발사한 북극성 이형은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지상형으로 개량한 미사일로 고체 연료를 사용해 무한궤도 차량에서 발사했습니다. 고체 연료와 이동식 발사대 등을 사용한 시험 발사는 통상 우리 군의 킬체인을 무력화시키려는 의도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또 액체 연료를 사용해 이동식 발사대에서 발사한 화성 십이형은 지난 삼월 십팔일 시험한 백두산 엔진을 사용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주목할 것은 삼월 육일 발사한 스커드 미사일은 사거리 삼백에서 오백 킬로미터의 단거리 미사일로 한국을 겨냥하는 무기로 분류된다는 점입니다. 미국에 대한 위협과 더불어 한국을 겨냥한 미사일을 발사하면서 한미 양국의 대북 정책을 흔들고 주도권을 쥐려는 행태로 볼 수 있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
북한이 또다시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강원도 원산 일대에서 발사해 동해 방향으로 약 사백오십 킬로미터를 비행했는데요.
합참은 국제사회에 대한 명백한 도발로 도발이 계속되면 강력한 응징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김지한 기자입니다.
북한이 또다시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합참은 이십구일 오전 다섯 시 삼십구 분경 북한이 강원도 원산 일대에서 동쪽 방향으로 스커드 계열로 추정되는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들어서만 아홉 번째로 새 정부 출범 이후 벌써 세 번째입니다. 합참은 이번 탄도미사일의 비행거리가 약 사백오십 킬로미터, 최고 고도는 백이십여 킬로미터로 추가 정보에 대해서는 한미가 정밀 분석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어, 이번 북한의 불상 탄도미사일 발사는 국제사회의 제재, 압박에도 불구 자체 로드맵에 따른 핵미사일 역량 구축 의지를 현시하고 우리 정부의 대북 정책 전환을 압박하고자 하는 의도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합참은 입장문을 발표하고 강력 경고했습니다. 북한의 계속되는 탄도미사일 발사는 유엔 안보리 결의에 대한 지속적인 위반이며 우리 국민과 한미동맹은 물론 국제사회에 대한 명백한 도발로서 우리 군은 북한의 지속적인 도발 행위에 대해 강력히 경고하며 긴장과 불안을 조성하는 행위를 당장 중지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북한의 계속되는 도발 행위는 고립을 스스로 재촉할 것이며 우리 군과 한미동맹 그리고 국제사회의 강력한 응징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국방뉴스 김재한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의 미사일 발사 직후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 긴급 소집을 지시했습니다.
청와대는 정의용 국가안보실장 주재로 엔에스씨 상임위를 열어 대응책을 논의했는데요. 정부는 북한 당국에 대해 강력히 규탄한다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윤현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의 미사일 도발과 관련해 즉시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 상임위 소집을 지시했습니다. 엔에스씨 상임위 소집은 문 대통령 취임 이후 십사일과 이십일일에 이어 세 번째, 정의용 국가안보실장 주재로 이십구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여덟 시 십사 분까지 사십사 분 동안 이루어졌습니다. 정부는 조준혁 외교부 대변인 명의로 발표한 성명에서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에 대해 강력히 규탄한다고 밝혔습니다. 신정부 출범 후 북한이 도발을 반복하는 것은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를 위한 요구에 정면으로 반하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북한은 도발을 중단하고 비핵화의 길로 나와야 할 것이라며 어떠한 도발도 용납하지 않고 단호하게 대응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굳건한 한미동맹을 기반으로 대한민국의 안보와 국민의 생명을 지켜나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국제사회의 거듭된 요구와 경고를 무시하는 북한. 우리 군은 북한의 추가 도발 동향에 대해 예의주시하며 만반의 대비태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
사 차 산업을 이야기하는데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드론입니다. 전문가들은 드론이 미래 전투에서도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말하는데요.
이런 흐름에 발맞춰 육군 정보학교가 지난 이십오일 제이 회 드론 전투 컨퍼런스를 개최했는데요. 드론 전투 경연대회가 특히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 현장에 김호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드론 전문 지식을 얻으려는 청중들로 발 디딜 틈 없는 육군 정보학교 세미나실. 올해 이 회째를 맞는 드론 전투 컨퍼런스에서는 사 차 산업혁명의 중심이 될 드론에 대한 소개와 미래 군사용 드론 발전에 대한 토의가 진행됐습니다. 세미나를 통해 드론의 발전 가능성을 확인한 청중들은 실외로 나가 실제 현장에 투입되는 드론들을 직접 둘러봅니다. 관람객들은 드론의 물체 운반 시범을 보고 드론이 우리 생활에 깊숙이 관여하게 될 날이 머지 않았음을 체감했습니다.
미래 사회를 움직일 새로운 분야인 드론의 산학연군 신기술 공유와 군사적 활용 능력 제고를 위하여 매년 개최하여 미래의 전장에서 승리하기 위해 더욱 발전시키겠습니다.
이번 컨퍼런스에서는 특히 드론 전투 경연대회가 참가자들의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대회에는 이십 개 팀 백여 명이 참가해 치열한 드론 전투를 벌였습니다. 드론을 상대편 골대로 통과시키거나 중앙진지를 점령해 점수를 내는 방식.
바람이 불어 조종이 쉽지 않았지만 참가자들은 세밀한 조종 기술로 점수를 내고 상대팀의 득점을 막습니다.
쉽지 않은 기회였는데 군인 아저씨들하고 같이 즐거운 드론 체험 행사를 하게 되어서 정말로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준결승까지 올라가게 되었는데 이제 꼭 우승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팀 스펙터 화이팅!
육군 정보학교는 이외에 대대급 무인항공기 경연대회도 열어 부대에서의 드론 활용을 적극 격려했습니다. 제이 회 드론 전투 컨퍼런스를 성공적으로 마친 부대는 앞으로 지역사회, 민간업체와 연계해 부대 인근 지역을 대한민국 드론의 메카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김호영입니다.
지난 이십육 일 육군 학생군사학교에서 전문사관 이십이 기 임관식이 열렸습니다. 백육십칠 명의 신임 장교가 탄생했는데요.
이날 임관식에서는 특히 군 최초로 국방과학기술을 선도할 과학기술 전문사관 열여덟 명이 임관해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손정민 중사의 보도입니다.
이날 임관한 신임장교는 과학기술과 통역, 교수와 재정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전문성을 인정받은 재원들입니다. 그중 열여덟 명이 우리 군 최초로 과학기술 전문사관으로 임관했습니다. 과학기술 전문사관 제도는 이스라엘의 엘리트 과학기술 전문장교 프로그램인 탈피오트를 벤치마킹한 것으로 과학기술 인재가 군 복무 기간에 경력 단절 없이 연구 업무를 수행할 수 있게 하는 제도입니다. 이번에 임관한 열여덟 명의 신임 장교들은 지난 이천십사 년 제일 기 과학기술 전문사관 후보생 선발 당시 오 점 오 대 일의 높은 경쟁률을 뚫고 합격한 인재들입니다.
첫 과학기술 전문사관으로서 앞으로 국방과학을 선도하겠습니다. 화이팅!
첫 과학기술 전문사관은 육군 열네 명과 해군 두 명, 공군 두 명으로 이들은 군 무기 개발을 책임지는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삼 년간 의무복무를 하게 됩니다. 한편 이번 임관식에는 군 최초의 과학기술 전문사관을 비롯해 호주 영주권을 포기하고 통역장교로 자원 입대한 유세현 소위와 대를 이어 육군 장교로 국가에 헌신하게 된 박진호 소위 등 이색 사연을 가진 인물이 많아 눈길을 끌었습니다. 국방뉴스 손정민입니다.
한민구 국방부 장관은 방한 중인 맥 손베리 미 하원 군사위원장을 비롯한 하원 의원들과 코리 가드너 미 상원 외교위원회 아테소 위원장을 잇따라 면담했습니다. 이십구일 국방부에서 열린 면담에서 한민구 국방부 장관은 최근 북한 비핵화와 한미동맹을 위한 미 의회의 초당적인 지지에 감사의 뜻을 전하고 앞으로도 한반도 평화와 한미동맹을 위한 미 의회의 변함없는 관심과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Structure, but it also reminds us
이에 대해 맥 손베리 미 하원 군사위원장은 가장 가까운 안보동맹 중 하나인 한국의 새 정부 출범을 축하한다며 한미동맹은 한국의 새 정부에서도 변함없이 굳건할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to, to meet with us as
아울러 북한의 잇따른 미사일 시험 발사를 강력히 규탄하며 미국의 확장 억제 제공을 포함한 철통 같은 방위 공약을 재확인했습니다.
삼 년 동안 백칠십오 Conversation when you go back to the U S. I do hope that you will continue
코리 가드너 상원 아태소위원장도 앞으로도 한미동맹을 위한 미 의회의 지지와 지원은 계속될 것이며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한미가 긴밀하게 공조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And I've met some of you in the past. I understand that, uh, some of to some of for you, and I've met some of you in the past. Well, uh, explore the new policy direction that the new welcome regardless. I know that you.
당장 중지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북한의 계속되는 도발 행위는 고립을 스스로 재촉할 것이며 우리 군과 한미동맹 그리고 국제사회의 강력한 응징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국방뉴스 김지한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의 미사일 발사 직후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 긴급 소집을 지시했습니다.
청와대는 정의용 국가안보실장 주재로 엔에스씨 상임위를 열어 대응책을 논의했는데요. 정부는 북한 당국에 대해 강력히 규탄한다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윤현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의 미사일 도발과 관련해 즉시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 상임위 소집을 지시했습니다. 엔에스씨 상임위 소집.
대한 위협과 더불어 한국을 겨냥한 미사일을 발사하면서 한미 양국의 대북 정책을 흔들고 주도권을 쥐려는 행태로 볼 수 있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
북한이 또다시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강원도 원산 일대에서 발사해 동해 방향으로 약 사백오십 킬로미터를 비행했는데요.
합참은 국제사회에 대한 명백한 도발로 도발이 계속되면 강력한 응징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김지한 기자입니다.
북한이 또다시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합참은 이십구일 오전 다섯 시 삼십구 분경 북한이 강원도 원산 일대에서 동쪽 방향으로 스커드 계열로 추정되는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들어서만 아홉 번째로 새 정부 출범 이후 벌써 세 번째입니다.
이십구일 새벽 발사한 미사일을 포함해 북한은 올해 들어서만 아홉 차례에 걸친 미사일 도발을 했습니다.
미사일 개발에 광적으로 집착하며 내부 결속을 다지고 대미 협상력을 높이려 한다는 것이 일반적인 분석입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십구일 새벽 발사한 미사일까지 포함해 북한은 올 들어 아홉 차례 미사일 도발을 했습니다. 지난 이월 십이일 북극성 이형을 시작으로 삼월 육일에는 개량형 스커드 미사일 네 발을 발사했고 오월 십사일 중거리 미사일 화성 십이형, 이십일일에는 북극성 이형, 기종을 가리지 않고 미사일을 발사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만 세 번째입니다. 게다가 이십칠일에는 대공미사일 케이엔 공육을 발사하며 대공미사일 능력도 과시했습니다.
합참은 이번 탄도미사일의 비행거리가 약 사백오십 킬로미터, 최고 고도는 백이십여 킬로미터로 추가 정보에 대해서는 한미가 정밀 분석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어, 이번 북한의 불상 탄도미사일 발사는 국제사회의 제재, 압박에도 불구 자체 로드맵에 따른 핵미사일 역량 구축 의지를 현시하고 우리 정부의 대북 정책 전환을 압박하고자 하는 의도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합참은 입장문을 발표하고 강력 경고했습니다. 북한의 계속되는 탄도미사일 발사는 유엔 안보리 결의에 대한 지속적인 위반이며 우리 국민과 한미동맹은 물론 국제사회에 대한 명백한 도발로서 우리 군은 북한의 지속적인 도발 행위에 대해 강력히 경고하며 긴장과 불안을 조성하는 행위를 당
만약 요격한 표적이 미사일이라면 북한이 탄도미사일 요격을 위한 초기 능력을 확보해 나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차례 발사한 북극성 이형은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지상형으로 개량한 미사일로 고체 연료를 사용해 무한궤도 차량에서 발사했습니다. 고체 연료와 이동식 발사대 등을 사용한 시험 발사는 통상 우리 군의 킬체인을 무력화시키려는 의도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또 액체 연료를 사용해 이동식 발사대에서 발사한 화성 십이형은 지난 삼월 십팔일 시험한 백두산 엔진을 사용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주목할 것은 삼월 육일 발사한 스커드 미사일은 사거리 삼백에서 오백 킬로미터의 단거리 미사일로 한국을 겨냥하는 무기로 분류된다는 점입니다. 미국에